도착! 근데 선생님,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평화전망대에는 왜 온 거예요?
소이산과 샘통처럼 평화전망대도 지질공원의 명소 중 한 곳이에요. 이곳은 한탄강 지질공원 용암의 기원지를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에요.
용암의 기원지라면 혹시 화산? 화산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?
맞아요. 일단 전망대 안으로 들어가죠. 들어가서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.
네. 선생님, 그래서 이곳과 용암과는 무슨 관련이 있는 거예요?
저기 약 9km 정도 떨어진 곳에 오리산이라는 산이 있어요. 그 오리산에서 분출된 용암이 철원까지 내려오면서 화산지형을 이루게 되었어요.
아, 그래서 용암의 기원지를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신 거군요?
맞아요. 그때 분출된 용암은 남쪽으로 흘러 15km 지점인 철원 동송읍 화지리 부근에서 낮은 골짜기인 옛 한탄강이 흐르는 길을 메우고 포천과 연천을 거쳐 임진강 하류 파주 율곡리까지 뒤덮어 용암대지를 형성했어요. 그런데 용암대지가 형성되기 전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화강암 주변으로도 용암이 흘렀겠죠?
네.
그 돌들과 용암이 흘러 형성된 현무암 사이에 연약한 경계가 생겼어요. 그 경계를 따라 침식이 진행되었고 새로운 물길이 생겼죠. 또 용암대지 위로 내린 비 때문에 한가운데가 침식이 되기도 했고요. 그렇게 예전과는 다른 현재의 한탄강이 탄생하게 된 거예요.
아, 이곳은 지질의 역사가 굉장히 깊은 곳이었네요. 오리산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.
이 쌍안경을 통해서 보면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.
쌍안경 봐요.
네. <laughs> 이곳 평화전망대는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는 것은 물론이고 국경을 초월하는 지질유산, 희망의 시작점이라는 큰 의미를 담고 있는 곳이랍니다.
정말 그런 것 같아요. 빨리 통일이 돼서 실제로 오리산까지 지질 탐방 갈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